안녕하세요. 소윤경입니다. 오늘은 자신만의 그림 스타일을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몇 마디 나눠볼까 합니다. 자신만이 그릴 수 있는 개성 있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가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그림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물론 그림 스타일이 딱히 처음부터 정해지는 것은 아니죠. 그럼 그림 스타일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일반적으로는 누구나 그림을 잘 그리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정도 그림을 잘 그리기 시작하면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고 싶어 해요. 자신만의 스타일을 갖고 있다는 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이죠. 자신만이 그릴 수 있는 그림을 그리는 것은 그 사람의 작가로서, 한 작가로서의 이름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림을 잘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성 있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림을 잘 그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실적인 묘사를 잘하는 것, 무언가 형태를 잘 잡아내는 것, 색감을 잘 쓰는 것, 물론 이런 것들도 그림을 잘 그리는 것 중에 하나죠. 또 와, 그림을 잘 그린다라는 말은 어느 정도 그림을 오래 시작하면 들을 수 있는 얘기예요. 하지만 아, 이 그림은 누구의 그림이겠구나라는 느낌이 올 정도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는 것은 짧은 시간 내에 만들어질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유명하신 작가님들도 처음부터 자신의 그림체를 만든 것은 아니에요. 많은 선배 작가님들로부터 영향을 받았거나 또 문화적인 영향을 받았겠죠. 선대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은 작가는 존재할 수 없어요. 예술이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문화에서 자신의 스타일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죠. illustration을 하다 보면 두 가지 갈등이 오게 돼요. 대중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야 하는가, 아니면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야 하는가. 이 두 가지가 충돌을 하기 쉽죠. 사람들은 자신의 눈에 익고 익숙한 그림들을 좋아하죠. 거기서 조금 더 새롭게 발전을 시켜나간다면 대중들의 호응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평범하지만 잘 그리고 스타일을 갖춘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그림들이 대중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고 있죠. 결국에 작가는 아이덴티티와 originality로 승부하게 돼 있어요.
평범한 그림으로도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수익을 올려서 살아갈 수도 있지만 또 그렇게 오랫동안 영원히 작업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지만 한 시절이 가고 나면 그런 스타일들은 더 이상 주문이 들어오지 않는 수가 많아요. 그렇게 유행하던 스타일들이 계속 변해가고 또 새로운 유행들이 오고 가죠. 마치 패션처럼 그렇게 시기에 따라서 여러 illustration의 스타일들이 변화해 오는 모습을 저도 지켜봐 왔어요. 하지만 개성 있는 작품들은 시대를 지나서 그 시대를 대표하는 어떤 스타일로 정의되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작가는 자신의 오리지널리티를 발전시키지 않아 간다면 도태되고 말죠. 모든 작가는 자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고 영향받은 작가들이 있어요. 영향받은 작품이 없는 작가들은 존재할 수 없죠. 경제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정도의 illustration은 어디든 많이 있어요. 그 시절에 유행하는 스타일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도 일을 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죠. 하지만 더 높은 고지, 자신만의 작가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싶다면 자신의 originality를 발전시켜 나가야 하죠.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높은 고지를 향해 가는 작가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신인들에게도 결국에는 어느 지점에서는 반드시 걸어가야 하는 길이기도 하죠. 하지만 워낙에 인간의 몸이란 것은 어떻게 해도 조금씩은 자신의 스타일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자연스러운 손동작의 움직임이라던가 선호하는 색감 등으로 인해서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되어 있어요. 남들과 똑같이 그리려고 해도 자신의 신체나 기분, 색감, 형태 감각 이런 많은 감각들이 다르기 때문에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만들어지는 것이 스타일이기도 해요. 굳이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originality의 중요성은 작가에게 생명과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표절 작품이라던가 아니면 어디서 본 듯한 작업이라던가 이런 얘기들이 많죠. 사실 작가들 사이에서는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누군가 굉장히 개성 있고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면 그것을 따라하는 경우도 많고 누가 누구를 표절했다, 뭐 누구의 작품을 흉내냈다, 뭐 이런 얘기는 작가들 사이에서 너무나 지난하게 오래된 싸움이기도 해요. 저는 그림책을 그리는 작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림책에 있어서는 originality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와 있어요. 왜냐하면 그림책은 작가의 이름으로 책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누구누구의 그림책 이렇게 맨 앞에 표지에 표기되기도 해요. 그만큼 이 작가는 이런 그림을 그리는 작가, 이런 그림책을 만드는 작가, 어떤 성향을 묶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그런 작품이 해외의 유명한 작가의 작품과 너무나 스타일이 흡사하다던가 아니면 이미 유명해진 작가의 그림책, 그림 스타일과 비슷하다면 대중들로부터, 분야의 사람들로부터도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고 오래 갈 수 없는 것이죠.
결국 작가로서 자신의 입지를 만든다는 것은 자신의 오리지널리티와 아이덴티티를 얼마나 굳건히 쌓아가느냐의 이야기예요. 분명히 그림을 잘 그리고 훌륭한 그림책을 만들거나 그림을 그리는 작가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누구의 작품이다, 이것은 누구의 작품이다, 누구의 작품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이 작가로서의 생존 여부이기도 해요. 그렇다면 자신만의 독특하고 개성 있는 그림을 그려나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찌 생각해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하고 또 어려운 일이기도 하죠. 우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겠죠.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아보는 것이 더 중요해요. 따뜻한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런 쪽의 그림들을 좋아하게 되고 그런 그림을 그려나가겠죠. 자신이 조금 독특한 그림체를 좋아한다던가 아니면 강렬한 색감을 쓰는 걸 좋아한다던가 아니면 드로잉 작품을 좋아한다던가 어떤 재료를 선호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알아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다양한 실험을 거친 뒤에는 그 고지를 넘어야겠죠. 수채화라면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일반적인 수채화에서 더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데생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려낼 수 있는 그림에서 자신만이 그려낼 수 있는 그림체로 뛰어넘어야 하겠죠. 그 허들들을 조금씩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다 보면 결국엔 자신이 그릴 수 있는 그림체에 도달하게 돼요. 또한 그림체가 꼭 한 가지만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죠. 여러 가지 그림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다양한 작업들을 해나갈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그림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링을 한 그림체라던가 일러스트레이션 그림체라던가 화풍이라던가 여러 가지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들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쓰기도 하죠. 예전처럼 한 가지 스타일만 고집할 필요도 없고요. 오리지널리티가 없고 평범하다면 또 평범한 그대로의 작품으로 자신의 작품들을 이어나갈 수도 있겠죠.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알고 그런 작품들을 많이 보고 영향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좋아했던 작가들은 표현주의 작가들, 초현실주의 작가들, 그리고 현대 미술에서 몇몇 작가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림책 작가들이라고 하면 숀텐, 로베르토 인노첸티, 이런 작가들을 많이 좋아했죠. 그리고 요즘에는 젊은 작가님들의 작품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배워가고 있어요. 오히려 한 시대가 가고 저의 세대가 또 지나가면서 요즘 새로 나오는 신진 작가님들의 그림을 보면서 많은 걸 배우고 또 느끼고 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세대와 또 구세대가 또 서로 배우는 점들도 많죠. 오늘은 자신만의 그림체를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개성 있는 그림책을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너무 해외에서 많이 본 그림체라던가 누군가를 이미 유명해진 작가를 연상시키는 그림체를 예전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써서는 안 되겠죠. SNS나 여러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이제는 해외 작가들이나 동시대의 모든 작가들이 활발하게 교류할 수 있고 또 서로의 그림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덴티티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국력이기도 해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가들이 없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굉장히 씁쓸하겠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가들이 해외의 유명한 작가들의 그림을 카피했다고 하면 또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 아닐까 해요. 그래서 자신만의 그림 스타일을 발전시켜 나가고 개성 있는 그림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자, 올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정말 힘들었죠. 여러분들 그래도 내년에는 분명히 좋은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힘내시고 연말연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